복순 아빠 갔다 올게. <laughs> 더워서. 30도래, 30도. 응? 주니어, 덥지? 꼬리 흔들 힘도 없지? 알았어, 아빠 금방 갔다 와서 얼음 줄게. 얼음물 줄게. 미숫가루 타줄게, 미숫가루. 갔다 와서 보자. <laughs> 아이고, 더워. 너무 더워서 복순이가 하루 종일 헥헥대가지고 물은 줘도 금방 또 따뜻해지고. 시원한 물에 미숫가루 얼음도 동동 띄워서 주려고요. 맛있다. 얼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요거까지. 오늘 밥솥에 밥하면서 감자 몇 개 닦아서 올려놨어요. 쪘지. 아, 내가 다 먹게 되네. 기다려. 얼음 씹어 먹지 마. 빨아먹어.
이거는 주니어. 자, 시원하지? 아유, 맛있다. 주니어. 아들. 어. 아, 이거 감자. 아빠가 쪘어. 아. 응. 두 개씩 나눠 먹어, 주니어. 아, 힘들어. 맛있어? 주니어. <laughs> 약속 지켰다잉.